안녕하세요. 요술보입니다. 2024년 3월 8일 금요일입니다. 엔비디아, NVDL이 또 폭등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사야 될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TQQQ 62불, XXL 55불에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앞으로 천비디아가 될 듯 합니다. 제가 계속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비트코인의 폭등만큼 더 폭등하는 것은 엔비디아, NVDL밖에 없습니다. 브로드컴은 좋은 실적을 내고도 반도체 매출은 예상보다 저조하고 AI 분야를 투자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런 발언으로 애프터장에서도 상승 중입니다. 브로드컴의 실적을 보시면 실적 괜찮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가이던스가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컨퍼런스 콜에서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서 결국에는 주가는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엔비디아는 시총 1위를 탈환할 수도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지는 않고요. TSMC도 지금 눈에 들어오고요. 노보노디스크도 눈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가는 종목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거에 좋은 방법이라고 보입니다. 파월은 금리 인하 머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에 상승을 했습니다. 10년물 금리도 점점 낮아지고 있고요. 파월 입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발언이 나왔으니 당분간 큰 이슈가 없으니 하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 채권을 사들인다고 하면서 2년물 금리가 크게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단기물에도 좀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계속 시장을 리드한 건 엔비디아입니다. 앞으로도 엔비디아가 리드할 가능성이 크고요. 잠깐 쉬어갈 수는 있겠지만 결국엔 아직까지는 엔비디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75의 높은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은 시장 매수 심리가 가득한 상황이고요. AI에 대한 심리가 가득한 상황입니다. 풋콜 옵션도 지금 횡보 중인데요. 이렇게 조금 더 낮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나가는 기업 그리고 아닌 기업들의 차이가 큰 상황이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기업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6월 금리 인하를 어느 정도 지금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는 4번 정도 금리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파월의 말처럼 머지 않았다는 말은 언제일지 아무도 알 수 없겠지만 올해 분명히 하반기에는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100을 보시겠습니다. 계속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21선 터치만 하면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지금은 하락에 대한 뚜렷한 신호가 없기에 지금은 홀드 하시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S&P 500도 지금 21선 뭐 이렇게 터치가 힘들고요. 11선만 터치하면 지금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앞으로 충분히 잘 나갈 수 있는 상황이고 지금의 악재라면 비싸다는 건데 아직 버블의 끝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나스닥은 상대 강도 지수의 저점을 이렇게 지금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낮아질까봐 걱정을 했지만 지금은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 RSI가 조금 더 높아져서 고점도 높여준다면 상승 랠리를 지속할 수 있을 듯 합니다. TQ도 역시나 21선 터치하면 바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매수 찬스를 많이 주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일 한 주씩 적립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SOXL이 과연 TQ를 추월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5일선 터치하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21선까지는 거의 기회를 주지 않는 모습이고요. 5일선만 터치해도 지금은 좋은 매수 찬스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인텔은 좋은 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약 5에서 8%가량 수익권이라고 봅니다. 약간 조정을 줬을 때 미국 기업이 밀어드니까 들어가면 좋겠다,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인텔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문제가 나올수록 인텔은 힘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엔비디아 이때 말씀드렸죠. 480 그리고 464, 450불에 매수를 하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매수하신 분들은 약 100% 가까이 수익을 거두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시장은 잘 나가는 기업만 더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니 어떤 기업이 주도하는지 계속 모니터링 하셔야 됩니다. 엔비디아는 제가 150불 정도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사신 분들은 70에서 80%가량 수익 중일 것 같습니다. 80불대 못 사셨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2일 전에 들어가셨어도 약 14%, 지금 애프터장까지 하면은 20%가량 수익이 될 것 같고요. 어제 사셨어도 약 10%가량 수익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저도 틀릴 때가 많이 있고 실수할 때도 많이 있지만 수익을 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엔비디아를 그리고 NVDL을 지금도 사도 좋냐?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매주 매일 하루에 한 주씩 사는 것도 지금 괜찮아 보입니다. 만약에 조정이 와서 5일선이라든지 11선이라든지 21선이 오면 그때는 비중을 좀 확대해 가면서 매수를 하시는 방법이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BNK는 항상 좋은 수익을 줬고요. 21불, 22불 때 분할 매수를 했고, 혹시 불타기를 하실 분들도 지금은 뭐 따로 계좌를 만드셔가지고 매수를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은행 파산은 없다라는 시장 심리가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이라도 매수는 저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리스크가 어느 정도 사라졌기 때문에 괜찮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